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소식, 찾아보자 역전의 용사들입니다. 들으신 대로 보수단체 집회 서울 대학로와 삼성동 양쪽에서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잠깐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 대학로 집회 박사모 계열을 뺀 거의 모든 극우 보수단체가 참여를 했고요. 자, 삼성동 집회는 조원진 의원, 정미홍, 변희재 이런 사람들이 주축이 된 대한애국당 진영이 주도를 했습니다. 자, 어쩌다 자칭 애국 세력이 이렇게 둘로 쪼개진 건지 정말 안타까울 따름인데요. 먼저 대학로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정치부 회의가 본의 아니게 키운 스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정말 이건 아니야.
예, 이 자유한국당 류여해 최고위원 어떤 말씀을 하실까 참석을 했으니까요. 기대가 컸는데 본인도 제도 정치권에 들어왔음을 의식을 했는지 극단적인 주장은 삼간 채 제 마음과 여러분 마음은 똑같다라는 말로 대신을 하더군요. 하지만 저처럼 실망한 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하나 전했습니다.
태극기 휘날리며, 태극기 휘날리며, 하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사랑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본인도 이제 노래 실력에는 자신이 없었는지 잘 부르진 못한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어제 집회 역시 정치부 회의가 실검에 올려드렸던
청렴 결백 깨끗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예, 이거를 부른 이제 송만기 경기 양평 군의회 군의원이 이렇게 사회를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도 정말 오랜만입니다. 한때는 김포의 존 레넌을 자처하더니 이제는 예전 성추행 사건 때 헤어스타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윤창중 전 청와대 대변인 한 말씀 들어보시죠.
문재인 세력의 국정 독주를 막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이뤄낼 수 있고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정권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모두가 연단에 올라서 마이크 잡고 앞장설 때 누구보다 박근혜 전 대통령 위에서 노심초사했음에도 조금 더 이름을 앞세우려 하지 않고 연단 아래에서 군중에 파묻혀서 묵묵히 태극기 손에 든 백발 노인이 있었으니 그렇습니다. 바로 박근혜 영원한 대리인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자, 이렇게 진짜 군중성에 파묻혀서 이렇게 멍하니 눈빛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조원진, 정미홍, 변희재, 막강 삼남매가 이끄는 삼성동 가보겠습니다. 삼성동 집회 영상 안타깝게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동영상 사이트에는 올라와 있었는데 저희가 부탁을 했더니 JTBC 너희한테는 못 준다. 제가 메일까지 보냈는데 사용하지 말라고 이렇게 답장이 왔습니다. 정말 섭섭합니다. 모두가 외면할 때 조원진 의원 소식 저희보다 많이 전해드린 데가 어디 있었습니까? 예? 자, 아무튼 이 삼성동 모이신 분들, 대학로 모이신 분들과 다를 것 없이 박근혜 석방, 문재인 타도 이렇게 외치면서도 우리가 원조, 너네는 짝퉁 이런 식으로 맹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특히 변희재 씨, 앞서 소개해드린 그 대학로 집회를 홍준표 집회라 칭하면서 이렇게 디스한 겁니다.
하하하. 홍준표 집회는 우리 당 집회와는 달리 스스로 팻말 현수막 만들어 나오는 참여자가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 또 예상대로 홍준표는 집회에 나오지도 못했군요. 문재인이 진노할까 눈치 보는 거라 분석됩니다.
자, 왜 이렇게 서로 으르렁거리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뭐 거의 샴쌍둥이 수준인 것 같은데.